금속 중에서 그냥 액체로 되어 있는 금속이 있습니다. 수은 말고 이라고 보통 마술할 때 이 물에 넣으면 녹는다 해서 요새 유명한 학생들 만나다 보면 그
네. 음.
아.
나노 슈트 같은 거 되냐. 네, 이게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뭐 가능성은 있다라고 말했는데 이게 작년인가에 <laughs> 비슷한 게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이미 나왔어요?
네.
자, 영화 어벤져스를 보면요. 아이언맨이 그 자신의 가슴을 이렇게 톡톡 치면은 그 아크 리액터에서 막 그 뭐 어, 되면서 갑자기 그게 원래 시즌 원 때는 안 그랬어.
어.
이제 나중에 이제 가면서 막 갑자기 수트가 막 자동으로 막 착용이 되는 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착용되는지 모르겠어.
맞아요. 몰라.
너무 순식간이라서. 근데 씨지로 막 이렇게 되고 터미네이터 투에서는 그 악당 로봇이 순식간에 그 알죠?
어. 어 맞아.
액체로 변해가지고 갑자기 창살 감옥 튀 통과한 다음에 갑자기 다시 고체가 돼.
어. 네.
그래가지고 막 틱틱틱 걸어가는 이런 장면이 여러분들 모두 기억이 나실 텐데요. 이 영화 속에서나 가능할 법한 이 두 장면 모두 나노 입자 세계에서는 또 이렇게 가능한 일이라면서요.
음.
뭐 이게 사실은 마-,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예요. 학생들 만나다 보면 그
음.
아.
나노 슈트 같은 거 되냐.
언제 되냐.
네.
예, 이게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뭐 가능성은 있다라고 말했는데 이게 작년인가에 <laughs> 비슷한 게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이미 나왔어요?
네, 수트를 만들다기보다는 결국에는 나노 슈트 같은 것의 혹은 터미네이터의 핵심은 금속인데 고체랑 액체를 맘대로 바꿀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쵸.
어.
쫙 펴진 다음에 굳어지고 몸이 녹아서 나온 다음에 굳어지고 이런 거를 만드는 연구가 최근에 나온 게 있어요.
네. 네. 어.
어떻게 했냐면은 우리가 이제 흔히 형상기억 합금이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어 예전에.
근데 이거는 뭐
예.
어.
간단히 뭐 안경 다리 휘면은 펴지고 이런 정도인데 금속 중에서 그냥 액체로 되어 있는 금속이 있습니다.
음.
음.
수은 말고 그 갈륨이라고 보통
갈륨. 음.
네.
마술할 때 이 물에 넣으면 녹는다 해서 요새 유명한 거기에다가 아까 엠알아이 할 때 말했던 그 산화철로 된 그런 나노 물질을 섞었어요, 사람들이.
네.
어.
그래서 이게 외부에서 자기장이나 걸렸을 때 특정한 형상을 만들 수 있도록 움직일 수 있도록 이런 거를.
어. 어떻게 그걸 섞을 생각을 또 했을까나?
그걸 생각한 게 해삼을 보고 생각했대요, 처음에.
해삼, 아.
네. 해삼은 원래 좀 말캉말캉하게 물에 있다가 또 먹으려고 자르면 되게
네.
단단해져.
딱딱하잖아요.
딱딱해지잖아요. 네.
쫄깃해지죠.
네, 이 성향이 달라지는 거가 이 비슷하게 생각해 보면 되겠다 해서 그걸 연구를 고-, 착안을 해가지고 이걸 만든 거예요, 사람들이.
이게 그럼 합금이 같이 가는 거네요.
와.
그러니까 갈륨이 원래는 굉장히 녹는 점이 낮거든요. 근데 여기에 예를 들면 산화철이 균일하게 퍼지면 뭐 딱딱해져 있다가 어떤 주변 자기장을
음. 음.
네.
바꿔가지고 한쪽으로 모이면 산화철 이쪽으로 모였으면 여기는 순수한 갈륨만 남잖아요.
음.
그럼 다시 녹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그 안에 조성을 이제 바꿔서 합금을 바꾸는 거네요.
음. 네.
아, 조성도 바꿀 수 있고요.
네.
또 재밌게 산화철 같은 거는 주변에서 교류장을 걸면 열이 나요.
어,
네.
어.
어 이거 좋다. 편안하네.
그래서 그걸로 치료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몸에다 그 엠알아이 찍고 거기를 아예 몸을 그 커다란 이 코일 속에 넣은 채로 해서 거기만 연락해서 치료한다거나 요런 것도 있-, 네, 요런
아, 오여 있으면 그대로.
어.
것도 우리나라에서 연구를 되게 많이 하는 분야 중에
음.
음.
하나고요.
네네.
그래서 이걸로 했더니 이제 쓸 수 있는 게 뭐냐? 뭐 간단하게 이 사람들도 가장 연구자들도 되게 임팩트 있게 보여주고 싶으니까
네.
그치.
네.
예.
조그만하게 철창을 만들고 그 안에 레고 블록 모양으로 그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다음 자기장 밖으로 녹여서 밖으로 나오게.
그 영화처럼 딱 철창으로 통과하게끔 만들었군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우리 생각에는 야, 너무 어려워서 막 몇 시간 걸리지 않냐 했는데 그것도 아니라 한 백몇십 초 정도만에 녹아서 나왔다가 다시 굳어지고 다 할 수 있게.
음. 아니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목적이 뭐죠?
목적은 결국 갈륨이 금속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가 액체였다 고체가 맘대로 되면 우리는 손을 안 대고 금속을 이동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벽이나 징검다리나 이런 거를 녹은 채로 굳은 채로 다 넘어갈 수도 있고, 또 제일 재밌게 봤던 게 그 엘이디 같은 부품을 납땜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가 손이 안 닿는 곳은 납땜 못 하잖아요. 이걸 자기장으로
그쵸, 그쵸.
그러네.
가서 녹은 채로 거기서 굳혀가지고 납땜했더니 불 다 들어온다.
어.
이런 거에 다 성공을 했고,
<gasps> 아, 나 진짜 인간들 천재인가 봐.
대박이다. 천재 같으면서 와 이거
아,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갈륨이 또 독성도 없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걸 먹, 먹여서 위에 있는 이물질을 잡아서 나올 수 있고, 또 속에 넣었던 약을 들어가 액체가 돼서 원하는 데서 분비시킬 수
어. 어어.
그거
있고,
<gasps> 와.
좋네.
이걸 사람 장기 모양대로 꾸며놓은 다음에 실제로 해가지고 손 안 대고 다 재현이
네. 네.
미쳤다 진짜.
됐어요.
와, 이거 그러면은 상용화 언제쯤 되죠?
이거는 더 걸리겠죠? <laughs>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 기술 자체가 상용화되는 거는 좀 멀었을 것 같은 게, 갈륨이 이 잘 녹는다고 했던 것처럼 좀 약해요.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근데 이게 진짜 나노수트나 아니면 또 땜납도 전자기가 열이 발생하고 하다 보니까 쓰다 보면 녹을 수가 있어서 좀 다른 금속으로 비슷하게 내구성 있게 되면은 어 정말 가치가 높아지, 진짜 나노수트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음. 네. 음. 갈륨으로 쓰기에는 쪼끔 지금 불안하다.
네, 네.
갈륨은 그냥
네,
응응응.
demonstration용이고 실제로 쓸 거면
음.
예시용으로 제일 보기 쉬, 쉬운 걸로 한 거고,
음.
근데 갈륨 같은 물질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건 이제 합금으로
그 쉽지 않지.
만들어내야 되나?
만들어야죠.
음.
이 타이밍에 나올 만한 게 이런 거죠. 금이 좋은데 <laughs> 금이 비싸서 못 씁니다.
<laughs> 너무 비싸. 갈륨은 비싼가요?
갈륨은 조금 비싼데 금같이 그러지 비싸진 않고요.
음음.
근데 애매한 건 이제 우리가 흔히 희토류 얘기 같은 거 많이 하는 것처럼 갈륨도 최대 생산국이 중국이라서 중국이 얼마 전에도 그 미국이랑 그 투닥투닥 하면서 갈륨 수출 금지를 하겠다 또 선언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아.
네.
그런 게 약간 애매한, 어, 특정 지역에서 많이 나온다가 그럴 수는 있을
음.
그럼
어차피
뿐이지.
연구자들 입장에서도 <laughs> 그렇습니까?
약하다며. 어차피 안 쓸 거예요, 갈륨. 음. 됐다 그래, 됐다 그래.
어.
에이.
그런 면에서 이제 연구자들 입장에서도 그런 거를 고려, 정치역학적인 거를 해야 되는 게 속상하네요.
음.
과학에는 국경이 없는데 이게 문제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모두에게 과학이 필요한 시간 과장창, 오늘은 초극미의 세계 나노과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노벨 화학상 우리 장홍제 교수님께서 또 이제 해설을 해주셨는데 나노 기술을 연구한 과학자 세 명이 받았습니다. 사실 저는 속상했어요.
네. 왜요?
십 년만 있다가 받았으면 네 명, 그렇죠.
우리 장 교수님이?
장 교수님 되는 거였습니다.
어, 네 명째가 될 수 있었는데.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일단 이 세 분이 어떤 공로를 인정받아서 노벨상을 받은 건가요?
음.
뭐 과정을 복잡하게 말하면 어, 다시 한번 구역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우리가 예, 결론만을 안다면
<laughs> 아주 그냥 간략하게. 네.
네.
이제 나노라는 것도 이제 나노 물질의 종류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한 번쯤 보지만 뭐 그리고 외우려고 시도도 잠깐 해보지만한 주기율표 거기 있는 걸 어떻게 조합하냐에 따라서 온갖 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음.
근데 양자점이라는 것은 이름만 보면 우선 양자가 들어가 있어요.
네.
잠깐만요. 양자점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 이 양자점 연구로 받은 겁니까?
네, 이번 네, 이번 노벨상의 주인공이 양자점의 발견과 합성, 약간 이런 주제입니다.
양자, 양자.
양자점의 발견과 합성.
어, 양자점.
점이라는 점이란 단어는 되게 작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엄청 작은 나노 입자다라는 게 점에서 드러나는 거고요.
포인트.
어.
음.
양자는 양자 현상이 나온다는 건데 뭐 양자 현상이 복잡한 거 많겠지만 우리가 아까 계속 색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결국에 얘는 특정한 색깔의 빛을 원하는 조건에서 만들 수 있는 놈. 결국 빛을 내는 아주 작은 점.
어.
네.
이걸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아하.
아.
특정 구조를 막 만들어서 특정 파장을 흡수하거나 특정 파장을 반사할 수 있게 만들었다.
음.
네, 좀 더 유용하게 이걸 말한다면 어차피 우리는 오감으로 모든 걸 봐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시각이 제일 자극적이고 많은 정보를 주잖아요, 한 번에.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색이라는 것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눈으로 못 보는 색들이 있어요.
음.
자외선이나 적외선은 안 보여요.
네.
그렇죠.
가시광선 아니라.
네.
그럼 우리가 할 거는 아, 우리가 여기다 빨간빛 열심히 때리는데 얘가 초록빛 내봤자 두 개 섞인 색깔이 보일 거 아니에요.
음.
아,
네.
주는 놈
그러네.
음.
나오는 놈.
그렇죠.
그러니까 안 보이는 빛을 줬는데 우리 눈에 보이는 색이 나오면 쓸모 있지 않을까.
그게 무슨 노래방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자외선 내는 데 가면 막 웃으면 치아만 막
어. 아. <laughs>
그거랑 같은 거죠.
번쩍번쩍거리고 그런 거 아닙니까?
네.
옛날에 콜라텍
자외선 쪼여서.
까 맞네.
가면은 예.
<laughs>
자외선 쪼여서 원하는 색을 만들자.
음.
음. 근데 이게 잘 됐던 게 뭐냐면 색이 종류가 많아요. 우리 흔히 빨주노초 파남보 말하잖아요.
네.
음.
이 색을 종류별로 맘대로 만들 수 있으면 쓸모가 있겠죠. 뭘 때려도 노랑밖에 안 나온 놈보다는.
음.
아, 그렇죠.
그쵸.
음.
그래서 이 연구자분들이 어떤 물질, 어떤 원소들을 넣어서 어떤 크기로 만들었을 때 이게 다 조절이 된다를 본 거예요.
컬러가 다 조절이 된다고요?
네, 같은 유브이 자외선만 쪼였는데 어떤 놈은 빨간색, 어떤 놈은 노란색, 어떤 건 초록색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예.
아, 아 그러면은 뭐 노랑 물감, 빨간 물감 하지 않아도
어.
네.
그렇죠.
그냥 똑같은 물질인데도
네.
음.
이게 어떤 배열이라든가 이걸 좀만 바꿔주면 양자적인 현상이 나타난다는
네네네.
음.
거군요. 오.
그러면은 이 지금 말씀하신 요 기술 지금 들었을 때는 '그 색깔 변해서 뭐 어디다 쓰는데.' 하지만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아무래도 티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색이 변한다기보다는 나오는 빛의 색이 바뀌는 게
음.
그렇죠.
중요해요.
네.
그냥 보면 얘가 그냥 좀 물탄 레모네이드처럼 뿌예요.
어.
노랗게. 다 똑같아요. 크기랑 상관없이.
예.
네.
근데 자외선만 쪼이면 빨주노초 파남보가 다 달라져요.
아.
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제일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갖는 게 초기에는 빛을 낼 수 있으니까 약간 진단 쪽으로 뭘 넣었을 때 어떻게 하나 보는 게 시작이었는데, 왜냐면 우리가 뭔가 뿌렸어요, 물질을.
음. 진단? 네.
근데 어차피 작으니까 얘가 안 보이잖아요.
네.
근데 특정하게 여기서 된다라는 곳에서 만약에 빛이 난다. 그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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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구나를 볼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런 식으로 우리가 뭔가를 찾는 센서 쪽으로 쓰다가 지금은 디스플레이.
그렇죠.
그게 빛을 내는 것 중에 가장
돈이 되니까.
네.
첨단적이고 우리의 전자, 전 이런 거랑 연결돼 있기 때문에.
아니면 이런 거 어떻어요?
우리 이제 이런 거 없이 못 삽니다. 네.
이게 진짜 첨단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떤 하나하나의 어떤 도트들이 있잖아요.
네.
우리가 티비나 이런 걸 보면 그거 하나하나를 무결하게 만들 필요가 없고 처리를 쫙 다 해버리는 거예요.
음. 어.
그 다음에 이게 한 번에 되어 있는 것들을 이제 개별적으로 컨트롤하는 건 이제 따로 이제 할 수, 어, 방법들을 찾아내는 게 이제 사람들이 기가 막힌 건데 그런 방식으로 바꾸게 되면 얼마든지 큰 티비가 가능해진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면 좀 또 대단하다.
음. 얼마든지 큰 티비 어느 정도.
또 응용을 어떻게 바꾸는지도 그런 것 같고 이런 양자점 기술력의 대표적인 예가 이제 흔히 말하는 큐엘이디가 있는 거죠.
어, 그렇죠. 아, 큐엘이디.
그런 음, 네,
근데 많이 들어봤어요, 큐엘이디. 근데 막 오엘이디도 있고 그냥 엘이디도 있고 막 다 그렇단 말이죠.
맞아요. 네,
근데 막 뭐는 비싸고 뭐 뭐는 조금 상대적으로 싸고 막 이래요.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것도.
맞아요.
뭐.
원래 오엘이디는 옛날에 뭐 그 광고 기억나십니까?
설마.
<laughs> 올레드.
아. <laughs> 올레드?
<laughs> 아니 뭐 노래 못하겠다.
아몰레드, 아몰레드.
어, 아몰레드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아몰레드. 고요. 음.
교수님 왜 안 웃어요? 모른다고요?
아니, 아는,
모른 척 하시는 거죠?
알잖아.
아는데 이제 아몰레드가 그 사람들 광고로 만든 게 아니라 원래 있는 용어라서, 예,
에이엠올레드. 네.
아, 맞아, 맞아.
에이엠올레드라서 그래서 저는 <laughs> 그렇게 느껴져서.
<laughs>
네, 그렇지, 그렇지.
과학자로서 어, 나는 명확하지 않은 것에는 웃을 수가 없다.
웃지 않는다. 네, 일단 큐엘이디가 어떤 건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엘이디 그리고 오엘이디랑 뭐가 어떻게 다르냐, 왜 더 밝고 선명하냐.
음. 뭐가 다른지?
근데 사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린 건 엘이디 자체도 그냥 되게 싸요.
네. 음.
얼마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렇게 쪽 이렇게 좀 커다란 소자는, 근데 그것도 사실 다 양자적인 현상이거든요.
어.
태양광판도 다 양자적이니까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전자적인 현상은 전부 다 양자적인 거예요.
네.
그렇게 봤을 때 다 양자적인데 왜 큐엘이디는 특별한가?
어.
이거를 여러분 궁금하셨죠? 바로 우리 장홍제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큐!
<laughs> 먼저 엘이디는 발광 다이오드를 줄인 말인데 이게 되기 위해서 중요한 게 반도체예요.
네. 음.
반도체로 만들어진 게 이 빛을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사용하는 방식에 따라서 반도체 쓰임새가 두 개로 바뀌어요. 우리가 말하는 엘이디는 전기 에너지를 줬을 때 빛을 내는 거고,
네.
네.
반대로 빛을 주면 전기를 만들 수가 있는데 그게 태양광 발전.
어.
그래서 같은 물질 원리를 가지고 그 두 가지를 분할돼 가지고 연구가 발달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얘네들은 아무래도 태양광 발전 판 봐도 좀 거대하게 층별로 만들어지는 건 잘 되지만
맞아요.
음.
아주 세밀하게 만들긴 또 어려워요. 왜냐면 연결이 다 돼야 되니까.
네. 음.
그죠.
그래서 이거에서 가장 큰 이야기 나왔던 게 그것도 그런 거지만 얘네들이 너무 딱딱하다. 어,
음.
음.
크고 딱딱하고 불투명하다라는 게 문제가 되면서 오엘이디가 나왔어요.
음. 어.
음.
오엘이디는 엘이디는 엘이디인데 O가 유기물, 오가 네.
음.
유기물.
그러니까 유기물을 썼기 때문에 얘는 돌돌 말 수도 있고
유기액정. 네.
어.
휠 수도 있게 이게 가능합니다.
딱딱하지 않다.
네.
어, 액정이 아닌데 액정이지?
플렉서블하다.
어.
음.
맞아. 그때 막 전, 뭐 책 같은 거 이제 막 둘둘 말고 이런 것처럼 전자책 이게 될 거다 뭐
음.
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직도 안 나와요.
상용화되진 않았어. 근데 그런 걸 보긴 봤어.
네.
그죠? 막 이렇게 막 휘는 거. 어.
일단 접히는 것부터 이제 쓰고 있으니까.
응, 응.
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많이 썼고 큐엘이디의 그 Q가 양자점이에요.
음.
Quantum, quantum dot 티비 엘이디여서 큐엘이디라는데
음.
네.
퀀텀.
네, 이게 아직은 완성품이 아닙니다.
음.
음.
지금은 왜냐면 왜냐면 우리가 흔히 디스플레이를 보면 세 가지 색으로 만든다 그래요. 그 알지비라고 부르는 세 가지로 만들죠.
네.
네.
근데 이게 그냥 엘이디나 아니면 오엘이디일 때는 그냥 각각 만들어 쓸 수가 있어요. 근데 퀀텀 도트으로 만들 때 파란색을 만드는 게 유독 에너지가 약해요.
아 맨날 그래.
근데 왜
네, 왜냐면,
엘이디도
그런 거죠?
왜냐면 파란색은 이 보라색에 가까운 쪽이잖아요.
그랬잖아요.
그럼 자외선에 가까워서
음.
음.
같은 에너지를 줘도 얘는 그냥 너무 요구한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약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
밥을 많이 먹어요.
네, 그래서 지금 큐엘이디는 빨강, 초록은 양자점을 쓰고 파란색은 그냥 다른 물질을 써가지고 유기물을 쓰든 물을 쓰든 그렇게 만들고 있고 최종적으로는 이것까지 만드는 게 목적이긴 하죠.
음. 아.
그래서 삼성 쪽이 큐엘이디의 주력을 많이 한, 했는데 지금은 저도 업계 전문가는 아니라 제가 아는 정도로 하면은 어, 엘지가 너무 잘해서 큐엘이디로 삼성이 뺀 거예요.
음.
오엘이디로 비벼가지고는 엘지 거를 따라잡고 넘기가 애매하니까 완전 신기술로 승부를 하겠다.
예. 따라갈 수가 없다. 어. 오엘이디로는 이제 싸울 수 없으니 우리는 아예 큐엘이디로 가자. 이렇게 된 건가요?
네, 그러니까 너무 뒤쫓는 것보다 완전히 새로운 걸
음.
다음 단계로.
개척해서. 네.
아.
음.
그래서 이제 투자가 엘지는 아직도 오엘이디 쪽에 많은 투자를 하면서 거의 업계 탑으로 가고 있고 삼성이 주로 큐엘이디를 만들고 있고.
네. 네.
아.
근데 이게 나중에 목표는 이 삼성에서 만든 그런 가이드나 이런 milestone 같은 걸 본 적이 있는데 아까 전에 알지비가 아니라 더 한 다섯 가지 색, 뭐
음.
음.
네.
일곱 가지 색을 쓰면 당연히 선명도가 좋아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쵸.
아 그렇죠.
그런 쪽으로 가려는 게 목적이에요.
음.
음.
물론 우리가 봤을 때 이게 얼마나 좋아졌나를 체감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흔히 그런 뭐 수력 발전으로 만든 전기로
음.
네.
금으로 만든 이어폰 선으로 음악을 들으면 더 좋다라는 유사과학적인 게 있어요.
아유 그럼요. 부드럽고 따뜻하고
<laughs>
근데
아주 그냥 예 경쾌하면서도 부
금으로 만든 이게
구분을 못한다는 게 핵심이죠.
음.
<laughs> 구분을 못해, 우리 감각으로.
<laughs> 보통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은 뭐 이게 녹음 파일에 그 bitrate, 비트가 얼마인지도 모르잖아요. 들어도.
네.
그것처럼 디스플레이도 우리 눈으로 봤을 때 그냥 좋은 거, 그리고 그거보다 안 좋은 거 하면은 갑자기 역체감, 요
음.
음.
그치.
정도가 있지.
어.
아까 말씀하신 초대면적으로 고화질을 만들려면 필요한 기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커지고 비싼 게 나오는 거죠.
어.
가정용도 계속 커지고 있고.
음 묘하게도 화사하고 색 영역도 넓어지고 또 중요한 게 수명 같아요.
음. 음.
뭐 버 뭐 흔히 말하는 번인 이런 것 좀 없이
네. 네.
음.
오래 갈 수 있는 것들을 위해서 지금도 연구 중이다. 음.
어 그렇군요. 저는 뭐 일공팔공 피로 봐도 만족스럽거든요, 아직까지.
오 맞아. 포케이 안 쓰잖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칠이공 피 하면 아 요즘 누가 칠이공 피
음.
응.
사잖아요. 유튜브에 그런 거 있어요. 이거 칠이공 피인지 일공팔공 피인지 구분해 봐라 하면 구분 못 합니다.
음. 그러니까 칠이공 피로 막 보다가 '어?' 이러고서 딱 눌러보면은 알고 보니까 내가 칠이공으로 계속 보고 있었던 거야.
어 그러니까.
근데 나는 그걸 구분할 만큼 내가 섬세하지 못했구나.
맞아. 거기다 이제 큐엘이디 어 많이 이제 상용화됐듯이 되면 우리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는 세대 <laughs> 그러니까 요게 안 좋기 때문에 그게 <clears throat> 하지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네 기술은 발전하고 있다.
어. 음. <laughs> 예. 아. 어차피 우리는 구분하지 못할 테지만 기술은 그렇죠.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다.
예, 개인적으로는 티비 못 쓰십니까?
요렇게.
저는 그냥 엘이디 써요.
어 엘이디.
네, 티비를 잘 안 봐가지고 그냥.
음.
아.
음. 아, 나 잠깐 멈칫하셔가지고 혹시 브라운관을 쓰시나 <laughs> 순간.
티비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이제 씨이에스를 항상 좀 보시잖아요.
네. 아, 그쵸.
근데 이 최근에에서는 이제 모두 회사가 이제 계속 이제 아웅다웅.
그 엘지 삼성이라고 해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예예.
우리는 어디서 협찬해 주시고 계시죠?
저는 엘지에서 왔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저는 삼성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그러므로 우리 어, 둘 다, 둘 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근데 거기서 이제 투명한, 평소에 이제 투명하게 되어 있다가 티비를 켜는 순간 뒤가 싹 까매지면서 와, 이건 뭐 멋져요.
음.
그러면 이제 창문 같은 것도 티비로 쓸 수가 있는 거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 투명한 티비가 나온 거야.
음, 음, 맞아요.
그래 가지고 막 사람들이 막 "기술 미쳤다.
네. 그렇지. 이건 장홍제가 한 게 분명해 대단하다 했는데 어떻습니까?
역시." 어. 어.
뭐 사실 씨이에스라는 행사 자체가 약간 꿈과 환상을 확 심어주는 거다 보니까
음. 너무 신기해.
맞아요. 디즈니랜드 못 가니까 씨이에스 가는 겁니다.
네.
어 기 뭐 그 기기 덕후들은 아주 난리도 아니잖아요.
맞아요.
뭐 쇼케이스로 만들어 보여준 것 같고요. 사실 그게 기술 자체는 좀 오래된 기술이긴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투명한 디스플레이를 생각하지만 그건 전기를 줘서 빛을 만들기만 하면 되잖아요.
어.
네.
근데 지금은 사실 투명한 태양광 발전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네.
어.
그걸로 그 아예 썬팅과 태양광 발전을 동시에 할 수 있게 건물벽을 아예 그걸로 하는 것도 점차 추진되고 있어서
네네.
<gasps> 와.
충분히 투명하게 뭔가 전기가 흐를 수 있으면서 소자가 되는 걸 만드는 건 이미 알려져 있었고,
페브로스 그 네.
어, 페로브스카이트 네, 그런 것도 쓰고, 그리고 생각해보면 우리 집에서도 그
페브로 네, 페브로부트. 음.
네.
탁상용 시계 중에서도 그냥 투명한데
아, 그,
맞아, 맞아.
글자들 치는 게 있잖아요.
그러네. 그러고
네,
맞네,
보니까 어.
그거에, 그거에 많이 발전한 <laughs>
맞네. 예.
아,
엄청
색을 넣고 크게
어,
크게 만든 버전.
만든 버전이라고
그러네.
음.
우리 흑백이 그냥 컬러로 된 것뿐이고.
생각하는 게
그거는 그렇게 신기하다고 생각을 못 했어, 생각해 보니까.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
어, 그래도 유용하게 광고라든지 홍보용으로는 쓸 수 있을 건데 아마 가정에선 좀
근데 그 옛날에 만들어진 기술인데 왜 인제 그거를 발표한 거예요?
우선 충분히 크게 만들면서 선명하게 만드는 게 어려운 거예요, 갈수록. 왜냐면 기술
음.
음.
자체는 있지만 사람들의 눈높이도 계속 해마다 높아지고 있어서
맞아요.
음.
올해 내도 이게 뭐 극찬을 받을 만하다의 급이 돼야만 내는 거니까 네,
음.
아.
그게 아마 타이밍을 보면서 기술을 더 발전시켰겠죠.
완성도를 높이면서 어, 어, 그런 느낌으로.
아. 만 번 깎은 오엘이디 뭐 만 어 그런 느낌으로 이제 나온 거죠. 어.
근데 그러는 동안 제 눈은 점점 안 좋아지는데 좀 빨리 나왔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만, 자, 제가 이제 듣기, 그러니까 말씀하시기 어려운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학계에 계시잖아요.
음.
논문을 쓰고 첨단의 학계에 계신 분들과 저 같은 사람들은 궁금한 게 제품화가 나오는 건 기업이에요.
네. 음.
그럼 어디가 더 첨단일까가 사실 궁금할 때가 있었어.
아 그러니까 기술이 먼저냐 이제 생산이 뭐 먼저냐.
음. 그치. 왜냐면 이제 교수님도 계속 스카우트 엄청 오고 있거든요.
음.
뭐 애플부터 시작해서 엄청 와요. 근데 그런 곳에 가셔서 이제 더 첨단으로 가는 걸까?
음. 음.
아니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어디가 더 첨단일까? 어어.
사실 이게 기초과학은 학계가 더 첨단이긴 한데 이게 기초과학 우리 생각에 그거잖아요. 기초과학에서 만들어지면 이거를 기업에서 활용해서 한다라고 보통
음.
그쵸.
고정적으로 생각하는데 요즘은 기업 부설 연구소들도 완전 첨단 연구를 하고
네.
음.
연구 논문도 쓰는 경우도 있고 해요.
어.
단지 사업화해야 되니까 논문 보고를 훨씬 안 하고 특허로만 잡는 것뿐이에요.
어. 아 그치.
네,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관련되고 공정 관련된 거는 학계보다 당연히 산업계가 더 첨단이에요.
그렇겠네. 어.
어.
근데 그런 걸 어떤 물질로 하고 이런 좀 활용할 수 있는 좀 더 기초적인 거는 학계가 하는 것뿐이라
<gasps> 아니 그럼 만약에 교수님이 그 학계에 있으면서 뭔가를 발견했 꼭 개발했단 말이에요.
어.
네.
어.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특허감이야.
맞아.
이거 만약에 나 논문으로 발표하면 막 서로 기업에서 막 난리 날 것 같아. 막. 그러, 그러면은 그거를 발표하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발표를 안 하죠.
그럼 어떡해요? 갖고 가?
특허를 내죠. 특허를 내는데 이게 학교 특허로 묶이고 해야 돼서 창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아. 네. 아, 내 개인 사업자로서 창업을 한 다음에 거기에서 특허를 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저도 교수 말고 회사를 하나 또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쪽으로는 이사로 들어가서 음. 이 페트병 재활용한 쪽을 하고 있어서 그쪽 관련된 건 저희가 논문을 안 내고 또 저희 노하우로 하거나 특허로만 해서 내부 기술로.
아. 네네네. 특허를 내고. 어.
그래서 이 질문을 드린 거에 어떤 큰 흐름의 목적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이제 보셔야 되는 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최근에 어떤, 어떤 것들이 있을까를 봤을 때 논문을 보거나 지금 학계 상황을 볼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런데 때로는 이런 때가 있어요. 아, 이거 논문을 발표하지는 않지만 돈이 되니까 오히려 논문을 낸다는 건 어떻게 보면 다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음.
그렇지, 그치.
공개잖아, 공개.
사실 그걸 굉장히 많이 촉발시켰던 게 오픈 에이아이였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연구라는 게 이제 지식의 발전이 목적인지 아니면 제품화가 목적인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발견을 했다고 안 하고 그 새로운 걸 찾았다고 특허를 내는 건 아니고요.
음.
이 판단을 해야겠죠, 본인이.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특허도
음.
음.
무작정 내봤자 유지비가 엄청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막 진짜 뭐 에디슨처럼 <laughs> 수백 개 수천 개 하면 제대로 키운 거 아니면 말라 죽을 겁니다.
아. <laughs> 모두에게 과학이 필요한 시간 과장창. 오늘은 장홍제 교수님과 나노과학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음.
아, 이게 또 본인 전공 분야이기 때문에 평소보다 약간 더 신난 게 저는 느껴졌는데 우리 보신 분들은 느껴졌을지 모르겠어요.
음. 네.
약간 텐션이 오늘 살짝 높았거든요.
아, 뭐 신나기도 했는데 신난 것보다 잘 아는 거니까
어떻습니까? 어.
음.
긴장이 안 돼서. <laughs>
아, 아, 어.
<laughs> 웃음이 좀 많아지고.
네. 맞아, 맞아.
아, 그랬습니다.
어, 어.
아유.
다 듣고 나니까 정확히 장홍제 교수님 뭘 연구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아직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 정확히 이 넓은 분야에서 뭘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것도 좋고요.
<laughs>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도대체 노벨상 언제쯤 받으실 건지 궁금합니다.
앞으로의 음.
뭐 노벨상은 이미 나노학이 작년에 받아서 못 받을 것 같고요, 어차피.
음.
아유,
<laughs>
<laughs> 근데 이 분야를 이
그러니까 타이밍 아쉽다.
음.
분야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이 우주의 끝이 어딘가라든지 이런 이 학문의 끝이 어딘가라는 질문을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화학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될 수 있는데 화학에는 끝이 있어요.
어?
왜냐면은 깊이나 이런 건 없지만 가장 작은 화학의 끝.
음.
음,
왜냐면 원자보다 작은 거에서는 화학이 성립하지 않거든요.
네.
물리가 돼버리네요. 어.
네, 그래서 저는 이 화학이란 것의 가장 끝에서 뭔가 새로운 걸 찾고 있다 생각을 하기
<gasps>
<gasps> 멋있다.
때문에 네, 그래서 이 분야의 매력을 느끼고 선택하고 하고 있는 거라 그런 뿌듯함으로 하죠.
네.
내가 찾은 게 완전히 새로운 거구나라는 걸 보면서 뭐
음.
음.
그런 재미로.
그래서 교수님 뭐 하시냐고요?
음.
저는 나노 물질들을 설계하고 합성하는 거래요. 아까 말했던 양자점부터 해가지고 뭐 치료용이나 이런 물질 자체를 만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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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연구를 거의 주기율표를 펴놓고 거기 있는 거 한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실제로 쓰거든요, 저는.
네.
어.
그것들 뭐 어떻게 구성되면 재밌을지 이런 거 찾아서 직접 만들어보고 분석하고. 그러니까 그 일, 일, 일종의 그 생산자예요.
많은 그 후에 <laughs> 활용하거나 응용할 수 있는 분들을 위한 뭐 물질을 만드는.
어. 아, 특성 같은 걸
<clears throat> 네네.
아.
밝혀내면서 보여주고 있는.
와, 저는 오늘에서야 우리 장 교수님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게 됐습니다.
어. 저도 지금 알았습니다.
예.
끝날 때 하셨네요. <laughs>
그 되게 멋지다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어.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어떤 부여한 그 의미 해석도 굉장히 멋지고요.
음. 음.
어, 교수님 폭탄 전문가가 아니셨군요.
네, 그건, 그건 취미입니다.
그러니까요. 아, 취미로.
<laughs>
<laughs> 오늘 또 다시 이렇게 어, 반짝반짝하는 눈으로 우리 교수님을 다시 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어. 아마추어 폭탄. 네, 여러분도 놀라셨죠? 폭탄과 독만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네.
<laughs>
오늘 방송도 즐겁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네.
화학도 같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 꼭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과학으로 장난치는 그날까지 광창
모두에게 과학이 필요한 시간.
과장창 화이팅!
파이팅!